왜냐면 27승 0패라는 전적이 나오려면은 드랍을 걸거나 핵을 써야 되거든요. 내가 봤을 때. 보겠습니다. 27승 0패. 이방 제가 뚜깝 해보겠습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해보면 알잖아. 잘하는지 못하는지. 저는 실력을 딱 해보면 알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진짜로 실력으로 올렸는지 아니면은 그냥 작업으로 올렸는지 딱 알게 돼 있어요. 예. 1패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중기 스타 캐리하려면 어렵지. 무겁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 캐리해달라고 캐리어 가준다고. 아, 하루방이 형님 딱 봐도 아재죠? 근데 아마 솔라형 거의 그래도 새벽 두세 시까지 노는 사람, 형님들 많을걸요? 술도 한잔 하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두두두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중기 없고 1연승당 500개요? 1연승당 500개면 개이득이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12시 심시티는 괜찮네. 근데 약간 한 칸 아래다 지었으면은 더 좋았는데 12시를 한번 좀 주시해야겠다.
테란이 있네. 메카닉 갔잖아. 오, 야, 너 mechanic good. Mechanic 개구판 달리네? 아마 떡수형보다 못할걸요, 중기가? 거의 승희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중기의 실력은. 아, 무리하지 마, 링. 우리 편 뻘쳐. 아, 9시가. 그리고 탱크. 탱크 가자, 탱크. 야, 12시 가자. 12시 올고, 12시 올고. 링 와, 이 링 12시. 야, 12시가 패 없다고. 1패 만들어야 된다고. 이 새끼 먼저 조져. 엘리 시켜야 돼. 1패 만들어야 돼. 엘리 시키면 지더라도 패늘잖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렇지. 일꾼 다 털어. 넥서스 점사하자.
본진에 안전하게 포토 하나 해놓고 생치기 할 수 있어. Vulture. Vulture 생치기 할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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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포토 쪽. 아, 거기다 두면 바보야? 포토 쪽에 둬야지. 상대방 위기다. 지금 개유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탈도 가고 있고. 어우, 심시티는 안 좋은데 오더를 따라서 줬어. 링 한 번만. <laughs> 됐다. 야, 리버. 얘네 잘하네, 그래도. 계속 휘둘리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 좀, 탱크 좀. 그렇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뮤탈 뜨면 6시 리버 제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6이 아니라 7시 리버 제거하면 되겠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오, 1패 만들었어. 오, very good. 다시 들어갈게요. 오, 1패 만들었어. 패 늘었나 볼게요. 이게 가끔씩 패가 안 늘어나는 방이 있어. 이겼는데도. 이겼는데 패 안, 아, 이 사람은 그거네. 저는 일단 모르겠어요. 누구랑 나가지, 만약에 나가면. 마레스 형이나 뭐 누구 있으면 나가지 않을까요? 근데 난 프로토스로 나가고 싶은데 나가면은 야, 중기야 빨리 와라. 일단 이 방 어차피 1패 만들었으니까 그만하고. 야, 중기야 채널 일로 와봐. 기다려봐. 뭐 아니면 저거 유저 뭐 그냥 퍼피님이나 뭐 아무나 나가면 돼요. 프로토스로 나가고 싶어서. 페드전은 500개. 이거 솔직히 약간 대박 미션이다. 아르고스님도 괜찮지. 야, 중기야, 너 채널 아이디 뭐야? 등급점 몇 점이냐고요? 그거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네. 알겠습니다. 예. 중간에 깨지면 빵개. 친추, 친추. 대전 02킹? 아, 역시 넘버2. 아, 02년생 중에 그거라는 건가? 왕이라는 건가? 에러? 그거 서버 코리아로 온 거야? 코리아 서버로 와야 되는데, 하려면은. 그거, 제 방송 한번 봐봐. 여기서 신규로 아이디를 코리아 서버로 만들어야 돼. 그래야지 이제 나오기 때문에 코리아로 와야 돼. 친추. 너가 형한테 친추 보내봐.